티티티티 shield 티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머니 고비여,
<laughs> 나 풀피인데. 일단은 톡 때리고 착지 켜질 때 돼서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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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영의 앞길을 막다. 거북이의 지혜,
으아, 아파라. 피 채우기,
겨울의 흐름,
피 채우기, 피 채우기, 피 채우기,
안정과 힘,
피 채우기, 피 채우기, 피 채우기, 피 채우기.
우리는 영원하다.
당황하죠. 당황스럽죠?
무지구독의 거북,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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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나도 당황. 제발.
운명의 족적을 따라
으씨. 슈슈슈슈슈슈슈.
힘이 있지. 많은 정령이 나에게 자신의 이름을 막
<laughs>
잿더미에서 부활한다.
어, 아파. 아이고. 도망쳐. 불 데미지도 생각보다 센가 본데요.
무지부동의 거북이,
오면서 은근히 아프게 맞네.
필
왜 터졌지? 나만 터졌나? 강화 더블유고 피읍
아이오니아의 운명 곧 내 것이다.
풀피.
타오르는 불사조, 어머니 고비여,
어우, 슬로우 봐.
나는 동열을 잇는 달이다.
적당히 빠져주고. 아니, 다리랑 딜교를 했는데 피가 안 달네.
정화의
미니언 좀 많지 않나요 이거? 무조건 미니언 끼고 싸워야 돼 이거.
봄의 성장,
아우, 까비. 튀어! 어, 잠시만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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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피해복해 다시.
안정과 힘, 한여름의 맹,
피해복. 피해복. 할만한가? 할만한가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할만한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. 할만 할, 할만? 아니? 할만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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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할만 할만 할만. 아니 아니 아니. <laughs> 집 가라. 일단 피해복한다.
을 순환하는 뱀 한여름의 용이여, 당신과 함께
적이
티티 티티 shield 티티.
어머니 조비여.
<laughs> 나 풀피인데? 아트 다리가 때려도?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. <laughs> 얘 궁 없음. 아 뭐야.
요죽의 위치를 꺾어주시니 갈수.
파괴되었습니다.